갑시다.
조금 더 뒤로 할게.
와, 좋다. 에어컨 나오는데요? 와, 와, 진짜 좋다.
이 차가 좋은 차야. 아, 우리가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으면 좋은 차야.
오자마자 바로 와야지. 쌀국수는.
와, 쌀국수. 와,
여기 앉을까?
아, 너무 좋아.
와, 너무 좋다. 분위기 봐봐.
사람이 다시 많아져서 좋네.
분위기 봐.
보통 이게 좀 가장 노멀한 거야.
정말?
아, 쌀국수 가격 비싸졌다.
어, 좀 비싸졌나 보다.
에, 한국 돈으로 한 삼천칠백 원, 삼천팔백 원.
육만, 육만 오천 동 이랬던 것 같은데.
맛있겠다.
너 이거?
네.
햄, 바카네.
빨리 짜다.
네.
뭐, 바미, 토포.
어, 아직 살아있어.
가만.
이거 쓰면 돈이에요.
옆집형에 쌀국수 시키길래 바로 짜다 시켰지.
아, 짜다 먹어야지. 짜가 차고, 다가 얼음이야.
아,
약간 녹차? 녹차 같은 그런 개념이야.
녹차 하나 시켰어요?
대장.
해장.
어. 아니, 나 약간 아까 내가 택시에서 얘기한 게 온 게 실감이 안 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한국을 갔다 온 게 실감이 안 나는 거 아니야?
어.
한국이 약간 꿈이었던 것 같고 나는 항상 여기 있었던 사람 같은 그런 느낌이 확 나는데?
아, 그래, 너무 저는 길거리만 봐도 신기해요.
맞아. 아, 사람 많아진 거?
예, 제가 들어올 때는 길거리에 그래도 차나 오토바이 조금 있었는데 많이 없었거든요.
난 아예 없었어.
그때 돌아다니려면 뭐 통행증 이런 걸 보여줬어야 되니까.
맞아, 맞아. 어디서 어디까지 간다라는 거 미리 신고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통행증 발급 받으면 가는 거지.
어,
잠깐만.
어, 좋다. 감성 좋다.
오, 이 반년 만에 짜다.
좀 위험하지. 핸드폰 밖에다 꺼내놓으면. 이런 거 이렇게 이제 팔러 오시면서 một cái là bao nhiêu?
아, One hai mươi ngàn.
hai mươi
형, 이거 잘못 사면 일단 어린애들 우르르 와요. 이거 소문나면 옆에 아줌마들 우르르 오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런 걸 이렇게 팔러 오시면서 뭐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런 걸로 약간 현혹시키면서 싹 가져가고 이렇게 하거든.
아,
이렇게 놔두면. 어, 아, 오랜만이야.
아, 신기한 척 이제 그만해야겠다. 원래 베트남에서 영상 찍던 사람이니까.
아니, 오랜만이라는 거. 좋은데?
좋은데?
아, 너무 좋다.
한국 이 바게트는 질기잖아. 그 느낌이 조금 없어.
귀여워.
이따가 그 쌀국수 말고 다른 거 있거든?
네.
그것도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어. 이거 이거 엄청 싸.
이거 얼마예요?
가격은 기억 안 나는데 엄청 싸. 빵, 빵 자체가 싸.
이거 한, 한 천 원 안 할 것 같은데?
천 원 정도 할 것 같은데? 계란까지 해서.
어때, 맛있어? 나 빵 안 먹잖아.
아, 내가 먹을게요. 맛있어.
맛있지?
응.
아, 근데 오늘 셋 다 한 끼도 안 먹고 와갖고 내가 배가 고프네?
어?
경찰 불러.
가격은 비싸지고 뭐야?
내가 원래 쌀국수 양이 적었어.
영자고도 이 정도 아니었어요. 확실히 관광객 풀렸네. 많이 풀렸네. 이거 진짜 팩트다, 팩트.
왜요? 저 조그매졌어요?
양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아. 체감상. 요거 이제 찍어 먹으면 맛있어.
아마
까만찌.
이 약간 그
까만지?
고마워요, 언니.
까만지?
스튜 같아, 스튜.
맛있. 그냥 찍어 먹어요, 이렇게?
음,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고기도 진짜 부드러워.
저 얼마 전에 쌀국수 먹었었는데 또 먹네요.
음. 아, 근데 약간 그 격이 다르지. 그래도 여기는 조금 이 가게는 관광객들용이라.
느낌이 확 달라요.
음.
아, 지희는 고수 잘 먹어서 그냥 베트남 음식이 입에 맞겠구나.
이게 하나만 나온 거 아니지? 아, 뜨뜨냐? 이렇게
쌀국수
됐다, 천천히.
천천히. 우리가 나 또 못 알아보고 이거 한 그릇 이거 하나 빤미 옴라 하나면 세 명이 먹을 줄 알고. 그럼 먼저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사실 안 죄송했어.
괜찮아요. 어차피 한 그릇 더 먹을 거잖아요.
어때요? 어때요?
아유.
까만지. <laughs>
네가 더 언니 같아?
어, 웃잖아. 내가 동생인데 이런 느낌이라서.
까만지.
까만찌.
야,
이거 한두 개 정도만 넣고
이렇게 한 다음.
뜯어서 입만 뜯어서. 왜냐면 얘 질, 엄청 질겨요.
아,
잡내만 딱 잡아준다는 느낌을 넣는 게 난, 나는 개인적으로 좋더라고.
여긴 숟가락이 없네. 숟가락 있네. 쌀국수 몰랐.
이 가게에 오는 사람들은 이걸 다 해. 공통되게.
<laughs> 야,
이걸 먼저 들거든. 따라 올랐다가 딱 떨어지는 걸 다 해.
음, 국물 진짜 맛있다.
맛있죠? 국물이 제대로라니까.
음.
지희야, 근데 생각한 거보다 그렇게 덥진 않지.
네, 그렇게 안 더운데 쌀국수 먹으니까 한껏 더워지네.
어, 그치. 이거 되게 맵다. 이거 이거 넣었으면.
왜? 저 이거 그냥도 먹어요.
아, 진짜?
지희 좀 맵부심 있어요.
아, 그래? 맛있지?
한국에서 먹던 쌀국수랑 달라?
음, 완전 다른데요? 맛있어요.
국물이 좀 달라.
응.
국물이 약간 한국에 쓰는 건 너무 좋은 고기를 쓴다 그래야 되나?
저 면도 다르죠?
응, 면도 좀 다르고.
이상하게 옆집 형한테는 벌레가 잘 안 와. 진짜 신기해.
깨끗해서 그렇다니까? 벌레가.
원래 <laughs>
<laughs> 벌레가 나보다 깨끗해갖고, 와, 야, 저 옆에 가면, 아유, 이제.
깜짝.
그리고 모기가 다가왔다가 도망간다고.
뭐야, 다가왔다가 이렇게, 어, 정글.
어, 이건 좀 센데?
아, 좀 세?
네.
좀 이따 저녁 먹으러 가야지.
원래 쌀국수 간식 아니에요?
어, 좋아. 아, 이 보코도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먹고 놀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저는 빤미 이거보다 쌀국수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코보다 다른 데 게 훨씬 맛있네.
진짜 맛있네.
지혜 어떻게 베트남 있는 동안 음식 입에 잘 맞을 것 같아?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럼 하루도 안 쉬고 베트남 음식만 먹어도 돼?
아니요, 한식은 한번 먹어줘야죠.
아, 아, 중간에?
응.
나중에 한식이 먹고 싶을 때 얘기를 해. 웬만한 메뉴가 다 있긴 해, 베트남에. 찬영아, 얼- 얼른 먹어라.
네.
뺏어 먹기 전에.
아, 베트남 살던 사람 같아.
우리가 놀러 온 것 같아.
너무 많이 먹었나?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가끔 옆집형 카메라 끄고 더 먹으니까 그때 배고프면 더 먹으면 돼.
다 먹었다.
기대 이상의 맛이었어.
원래 꽃한테만 와요. 저, 네, 저한테만 오는데?
지혜가 꽃이야? 지혜 오기 전에 그 병원 안 갔어?
<laughs>
내가 병원 가라고 한 세 번 얘기했는데.
아니, 그냥 똑같은 소리 하는데 꽂아버려, 바닥에다, 바닥에다 그냥.
얼마나?
차이점이라고요?
삼십사만 동,
만 오천 원이네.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이네.